안녕하세요. 오늘 생일을 맞이한 남예준입니다. 저 진짜 보고 싶었어요. 진짜. 그리고 이제 생일이면은 이제 아이템이 생기잖아요. 생일 아이템. 제 생일 아이템을 기대하시는 우리 플리어 여러분들도 정말 많으실 텐데, 돌고래 헬멧, 물만두, 블루베리, 토끼. 자, 오늘 저의 생일 헬멧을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네, 오늘 만두 헬멧을 쓰고 방송을 진행할 건데 어떤가요? 오늘 사실 준비한 생일 컨텐츠들이 조금 있는데 이제 슬슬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라이브나 뭐 자컨에서 제가 이제 저의 자신을 좀 많이 내려놓으면서 뭐 red eyes다 뭐다 뭐 하는 얘기들 아주 많이 듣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스스로 준비한 이미지 쇄신 프로젝트 남예준의 원데이 클래스입니다. 1교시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laughs> 아, 또 봉구가 이렇게 왔습니다.
아, 우리 또 이거 제가 만든 케이크입니다.
뭐예요 이거? 케이크라고요?
네.
우와.
와. 네.
감사합니다.
네.
앉아볼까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 예, 이렇게 진행하시죠.
<laughs> 네.
예, 진행해요.
아, 그런가요?
예.
자, 그러면 오늘 한번 클래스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클래스를 진행을 할 건데, 자, 1교시는 바로 뭐냐면은 냉예준 쿨해지는 법입니다.
네. 네. <laughs> 우와.
제가 교수예요.
아, 제가 조교, 제가 배우는 거군요.
예, 예.
아, 그럼 형이 여기 와야죠. 아, 형이 여기 있어요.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앉을까?
예, 예.
<laughs> 아, 이렇게. 자, 오늘은 <laughs> 거울 치료를 할 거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뭐 잘못했나요, 제가?
<laughs> 밤비 조교님이 생각하는 쿨해지는 법 뭐가 있는지.
네. 쿨해지는 거는 말 그대로 쿨한 거죠.
네. 네.
저는 그래서 대꾸를 안 합니다. 네.
묻는 말에 <laughs> 대답을 안 하다고요?
네.
그게 쿨해지는 방법이라고?
그죠.
네.
그러면은 형한테 질문 한번 해도 될까요?
네.
냉밤비 대 온밤비 중에 고른다면?
냉밤비 대 온밤비.
<clears throat> 네.
저는 냉밤비요.
오.
무대할 때 냉한 표정이 한 번씩 나오는 거 알아요?
아,
이거.
차가운 모습이 저야말로 형이 좋은 것 같아요.
왜요? 왜?
평소에 온하니까.
반전 매력?
네, 반전으로. 좀 그럴 때. 근데 형은 긴장 안 하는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저요? 자, 할 수 있어.
나 예준이는 예쁜 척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 경찰서로 왔어요. 체포됐어요. 체포됐어요. 늦게 서장 남천동 살지. 예준이는 위장이 타라라랑 비어서 라면 4봉 후루루루 짭짭 먹고 싶어요.
근데 형은 확실히 긴장을 안 하더라.
자, 레슨 끝났어요. <laughs> 클래스가. 유익했나요?
예.
재수강 혹시?
저는 한 번으로 족합니다.
아,
예.
자, 올라오세요. A A A A A A A A A A. 좋아요, 좋아요. A.
아, 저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래, 아까 애교를 봤는데 디테일이 좀 많이 부족하고 좀 약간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예준이는 위장. 네. 그러니까 한번
왜냐하면 생일이신데 <clears throat> 열정 있게 해야 되는데 조금 열정이 부족하지 않았나. 예, 예, 예 이 톤으로 가야 됩니다.
아, 예, 오케이.
<laughs>
아, 그 톤으로 한 톤 반 정도 올려가지고.
네, 한 톤 반 정도로. 예준이는 위장이 타라라라랑 비어서 라면 4번 후루룩 짭짭 먹고 싶어요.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원조 다르네요. 예. 원조 다르네. 예. 예준이는 위장이 타라라라락 비어서 라면 4봉 후루루루 쩝쩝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나이스.
제가 은호한테 이제 애교를 배웠으니까 제가 또 가르쳐 드려야죠.
네. 아, 어떤 거를 또 와.
뭔지 아세요? 네, 주세요.
<laughs> 랩을 아, 한 수 가르쳐 주시는 건가요?
두수요.
아, 두수요? <laughs> 네네.
자, 랩 교실입니다. 제가 교수예요.
아, 교수님이시군요.
예, 랩을 전공한 교수이고요.
그럴만해요. 사실 데뷔도 하셨으니까.
그쵸.
잠깐 이거가 정식 음원에 수록이 되었잖아요.
그쵸. 제가 그래가지고 비트랑 가사를 좀 준비를 해봤어요.
네네. 트랩 비트로.
픽셀 월드.
오. <laughs>
저는 가사를 써왔습니다.
가사를 또 쓰셨다고요?
이 가사를 일단 한번 읽어봐 주세요.
가사 제가 읊으면 되네.
예.
네 마음이 뭘까 생각해봤어. 내 마음은 뭔가 불타올랐어.
와우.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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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셀 단위로 나눠봤지.
A A.
아, 그것은 사랑. 아, 반복법을. 그것은 사랑. 사랑이었지. Hell yeah.
Hell yeah를 살려줘야 돼요.
<laughs> 아, 다르네요, 교수님은.
조각 랩이라고.
아, 네네네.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제가 들어보고 좀 진단을 좀 내려드릴게요. 너무 멋있게는 하지 말고.
야, <laughs> 네네네네.
됐어. Yeah. 네 마음이 뭘까 생각해봤어. 내 마음은 뭔가 조금 불타올랐어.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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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셀 단위로 나눠봤지. 아 그것은 사랑, 아 그것은 사랑, yeah. 사랑이었지. 아 그건 사랑이었지, yeah. Hell yeah. 참된 사랑이었지, hell yeah. 참된 사랑이었지, ah yeah.
큰일 났네.
<laughs> 교수님 나쁘진 않나요?
아, 근데 꽤 잘하시네요. 네, 상당한 수준을 갖고 있는데 조각은 어떻게 풀 것 같아요?
아, 조각이 나야 될까요, 진짜?
그쵸, 조각이 나야 돼. 조각 조각 조각.
<laughs> 맞아요? 이거예요?
진짜 다 배웠다.
아니 이거라고? 이게 맞아?
이게 속삭임 랩이라고. 그 다음에 이제 픽셀 단위로 나눠봤지. 뭐 아까 어떻게 하셨죠?
네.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네.
픽셀 단위니까 작아야 되니까. 픽셀 단위.
아니지.
<laughs> 아닌가요?
아니지. 가성 랩입니다, 여기는. 네, 가성 랩이요.
가성 랩이요? 픽셀 단위로 나눠봤지. 여기까지만 살짝만 해봐도 될까요?
네, 네.
빠르게. 네 마음이 뭘까 생각해봤어. 내 마음은 뭔가 불타올랐어.
에이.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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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셀 단위로 나눠봤지.
스컬? 스컬? 잘했어요.
아,
이거예요. 랩 좀 하네 이제.
이제야 조금 제가 알겠네요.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소감을 픽셀월드 사행시로 한번 할 수 있나요?
아, 사행시 해보겠습니다.
네.
바로 가야죠, 이거는.
픽,
픽 받고 싶다. 교수님에게.
셀,
셀 수 없이 많은 단어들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우리 남예준 교수님.
월,
원래 그렇게 랩을 잘하셨나요?
드.
들어갈까요, 이제?
<laughs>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에이.
아, 랩이 와, 저는 신들린 랩인 줄 알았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와, 아, 오늘 생일이라 그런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이번 교시는 뭔가요?
아니, 앉아보실까요? 예?
이번 교시.
이번 교시 뭐냐면은 그쵸.
보니까 계속 교시가 있더만 3교시가 빌 것 같아가지고 제가 바로 왔죠.
예. 이번 교시가 뭐냐면은 남예준의 생생 정보통입니다.
네. 네. 생생정보통?
예.
저게 뭐죠?
저도 한번 읽어봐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laughs> 자.
<laughs> 아, 얌예준의 생생정보통.
네.
네, 플리들이 우리 예준이가 버블이나 컨텐츠에서 그 집안일이나 살림 꿀팁을 알려드릴 때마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예. 예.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남예준의 살림 훈남생정.
훈남생정.
네.
훈남생정이 뭔가요, 근데?
훈남이 그쵸, 배다줄이에요, 사실.
생생정보통한다. 아, 진짜 별다줄이다.
배다줄입니다.
네. 자, 이제 강의 주제가 이제 소분하는 법, 과일 깎는 법, 빨래 개는 법, 청소 꿀팁, 살림을 위한 다이소 추천템.
네. 네.
자, 소분하는 법.
소분하는 법.
평소에 소분하시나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소분을 하진 않고 그냥 뭘 먹다 남았다.
네. 네. 네.
그럼 그째로 그냥 비닐 싸서 넣어놓고 다 먹습니다. 결국 다 먹어요, 저는.
근데 저는 추천하고 싶은 습관이 있는데 먹기 전에 소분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소분을 하세요?
하죠, 저는.
소분을 이게 그럼 고기를 사가지고 직접 비닐로 소분하시는 거예요?
네. 락앤락이라고 하죠. 그 밀폐 용기.
아, 그 조그만 통. 네.
네, 그거를 이제 좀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소분을 하시는군요.
네, 그래서 소분하고 과일 깎는 법으로 넘어갈게요.
뭐 별게 없네요.
네, 봉다리에 그냥 잘만 쪼매세요.
네. 뭐 락앤락에 그냥 음식 넣는다.
네, 과일 깎는 법.
다음 강의. 네.
과도를 진짜 잘 쓰셔야 되는데 과도가 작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게 손이 베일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진짜 조심하면서 다뤄야 돼요.
조심히 깎아야 되는구나.
진짜 조심히.
예.
그러면은 이제 과일 잘 깎을 수 있을 것 같고. 자, <laughs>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laughs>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빨래를 개는 법은
네.
알아요?
<laughs> 빨래 그냥 이렇게 반 접어 가지고 이렇게 팔 넣고 이렇게 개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아마 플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아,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아.
네. <laughs> 청소 꿀팁.
아, 예.
청소 꿀팁 뭐가 있을까요?
예. 저번에 그 집에 가니까 본인이 직접 손을 안 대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죠, 그죠. 네, 저는 요즘에는 손 잘 안 대고 혼자서 알아서 청소하는 그 잘 나와 요즘에.
예. <laughs> 네네. 네. <laughs> 청소 꿀팁은 고놈을 이제 예, 구입하면 되는 거군요.
<laughs> 고놈을 구입해라. 고놈이 세일할 때를 기다려라. 그게 꿀팁입니다.
아.
살림을 위한 다이소 추천템.
네.
저는 다이소에서 진짜 추천하는 추천템 딱 하나 있습니다.
뭐가 있죠?
그 눈썹 정리하는 그 칼.
아, 그게 이제 살림을 위한 다이소랑 그 무슨 상관이 있는지.
살림, 맞네.
네.
맞네. 살림 잘해요?
네. <laughs>
자, 강의 어땠나요?
네.
소감 말씀 주세요.
끝났어요?
예.
이거 뭐 이미지 쇄신 강의 아니에요?
<laughs>
아, 돌려줘. 돌려줘 잠깐만.
<laughs>
아. <laughs> 갑자기 돌아가지고 어지러워.
회복 다 됐어요?
네.
네.
아.
하민입니다. 하민이 가져왔어요. 또 이제 마지막 강의를 할 텐데 이제 안무를 좀 알려드리려고.
네네. 알려준다고.
네. 저희 노래 중에 이제 안무가 없는 게 픽셀월드. 픽셀월드를 좀 안무를 좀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 저의 색깔을 좀 첨가해서 완성을 시켜보면 어떨까 하는데, 네, 바로 한번 가볼까요?
아, 픽셀. 네. 예. 너무 좋죠. 네. 가볼까요?
네.
제가 또 예준이 형이 또 업그레이드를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나름 디테일을 그렇게 안 잡아서 왔거든요.
네. 그쵸.
됐어.
하루의 끝에 너와 나 우리 시작을 해 tonight. I wanna love Wanna love, making your world. 소리 들어 높이 내일 따윈 없지. 불태워 다 Let's rock all night. Coming out pixel world.
좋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좋아요.
<laughs>
아, 약간 그 감칠맛 한 스푼만 좀 더 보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아, 네.
하루가 좀 이상하다.
자, 하루가요?
네.
왜 이상할까?
하루 뭐 어떻게 했죠? 이건가요?
이상하긴 하네요.
<laughs>
<laughs>
공격?
아니, 아니, 아니요.
공격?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형 생일이니까.
네. 하루를 이거를
하루, 예, 이틀로 바꿀까요? 어떻게 바꿀까요?
좋은 방법인데요.
<laughs> 어떻게?
그거를 이틀로 바꿉시다.
예예.
두 번 하는 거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하루의 끝에.
아, 약간 반 지나가려다가 이렇게 가는구나.
그렇죠. 네. 이틀로 가고, 예.
하루에
아니요. 하루의 끝. <laughs> 아, 죄송해요.
아, 하루의 끝에.
네.
왜요? 왜요?
왜냐면은 <laughs> 이게 픽셀 월드라서 조각조각 내야 돼요.
네. 아, 하루의 끝 너와
하루의 끝에 너와
나.
나.
네.
여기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나 탕 점프할까 이렇게?
탕 이렇게?
네.
탕보다는 탕탕이 낫지 않을까?
네. 탕탕으로 간다고요?
탕탕으로.
쌩쌩이.
<laughs>
탕탕으로 갈까요?
되게 오랜만에 들어보는 단어인데.
<laughs> 저도 오랜만에 말해보는데 이게 쌩쌩?
<laughs> 쌩쌩으로 갑시다.
어.
탱탱.
하루의 끝에 너와 나 우리 시작을 해 tonight. I wanna love, you wanna love, making your world.
자, 원데이 클래스 어땠어요?
끝났나요?
네. 더 <laughs> 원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땠나요, 오늘?
역시 차세대 코레오 킹답네요. 오늘 원데이 클래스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아, 네. 저도 영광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 이제 가봐도 되죠?
네.
자, 우리 하민이까지 저 남예준 원데이 클래스가 끝났습니다. 강의 어떠셨나요? 난장판이었죠? 너무 알차고 재밌었다. 거짓말. 네, 플리 여러분들 생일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오늘 제 생일이라고 이렇게 축하해주러 찾아와준 멤버들 진짜 너무 고맙다는 얘기 꼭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고 이따가 꼭 연락할게요. 고맙다 진짜. 너무 고맙다.